아, 더워. 자, 스니커하우스가 끝난 지도 이제, 어, 이제 삼 주 가까이 됐죠. 삼 주 가까이 됐는데, 왜, 어, 스니커하우스 브이로그 안 올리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희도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보셨다시피, 어, 저희가 이제 행사 후에도 다른 행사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도 또 다른 행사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겨울 시즌에 발매될 그런 굿즈들도 계속 생산이 밀리다 보니까 너무 바쁜, 어, 이 주, 삼 주 뭐 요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스니커하우스 끝나자마자. 자, 어, 이 영상은 이제 스니커하우스 첫날이죠. 스니커하우스 첫날부터 둘째 날을 저희가 살짝 담았는데, 이제 이 행사장에서 어떤 바이브로 어떤 분위기의 현장이 꾸며졌었고, 그리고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지 일어났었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한 간략한 브이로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조금 길 수도 있어요. 조금 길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지루하지 않게 최대한 노력을 했으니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시고, 끝까지 봐주시면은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둘째 날, 어, 이제 비 때문에 진행하지 못했던 플라커 경품들, 그리고 이제 협찬받았던 그런 경품들 이제 여러분들 다 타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 내일, 내일입니다. 이제 내일 할로윈 주말이 시작되는 그 주말인데, 저희가 칩스는 오늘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오늘 금요일은 이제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토요일 날 이 이제 칩스 이태원에 닫을 거예요. 닫을 거고, 저희가 한남동으로 내려가서 라이너스 바베큐와 티알피티 팀과 이제 협업을 해서, 아, 물론 맥파이도 같이 함께 합니다. 할로윈 파티를 저희가 기획을 했습니다. 아, 하우스 파티입니다. 저희가 이름을 하우스 파티로 적고, 뭔가 할로윈 스페셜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칩스한테 굉장히 특별한 일 주년, 일 주년 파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차피 이태원 와서 할로윈 즐기실 거면은 좀 빨리 오셔서 한남동에 주소 남겨드리는 이 공간으로 오셔서 이제 핫도그도 즐기시고 맥주도 드시고, 어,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이렇게 뭔가 celebrate 할 수 있는 시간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한남동 뒷골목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제 그 킹키로봇 있는 그 골목이더라고요. 근데 이 주소, 이 주소로 찾아오신 다음에, 어, 냄새를 맡으세요. 냄새. 어, 소세지 파티. 우리 라이너스 바베큐와 핫도그 냄새를 맡으시고 그 냄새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냄새가 안 난다, 아니면은 뭐 내가 지금 코 감각이 좀 안 좋아서 뭐 냄새를 잘 못 맡는다 하신 분들은 디엠 주세요. <laughs> 근데 그, 어, 주소를 찾고 오면은 어렵지 않더라고요. 내일 오시면은 여러분들 여기 있는 신발들 일부를 좀 특별한 가격, 할로윈 special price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저희 일 주년 후드가 발매가 되는데 어, 그 후드를 먼저 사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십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하루 동안 이 후드를 현장에서 구매해 주시면은 핫도그와 맥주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맥주는 지금은 우리가 판매를 따로 하고 있지 않은 이 칩스 맥파이 콜라보의 맥주, 요 맥주를 무료로 증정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핫도그랑 같이. 그리고 뭐 그 외에 게임들도 이제 현장에서 진행이 될 거고, 그리고 어, 할로윈 뭐 하면은 이제 분장을 해야겠죠. 우리 하우스 파티에 오셔서 뭐가 됐든 구매해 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그 face painting을 무료로 현장에서 진행을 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오셔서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어차피 이태원에서 놀 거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일찍 나오셔서 저희와 좀 놀다가 좀 워밍업 좀 하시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행사 관련해서 이제 디테일한 사항들은 저희가 이제 칩스 인스타그램에 다 이제 올려놨으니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거기 가서 꼭 확인해 주시고, 이제 어 우리 스니커하우스, 스니커하우스 현장으로 가 보시겠습니다.
What's good, dog? What's good? <laughs> You giving away some shoes?
봉투 지금 가지러 갔어요.
아, 네네네.
네.
펜 하나 드리면 될까요?
하나만 주세요.
Hey, yo, buy, buy one for me.
결제 도와드릴게요.
<laughs>
시간 제일 안 가는 아, 말년이네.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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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Right now it's eighty-seven percent.
You done the you done the math. <laughs>
이거 주소 상세.
주소 안 적어도 돼요. 이름이랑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안녕하세요, 형님.
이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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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팅한테 와갖고, 씨, 안 덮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왜 여기 있어?
아, 지금 저 여기 도와주고 있어가지고 폴러커 네.
아, 브라커 이쪽으로 붙은 거야, 오늘? 아, 성민이가 절로 붙고. 아, 하나씩 다 붙은 거야? 네.
아, 진짜요? Chips R Us.
네.
한번 설명.
다들 와갖고 우리가 안 가르쳤는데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사진 찍어서 핸드폰 올려놓고 사진 찍어서 바탕화면 하시더라고.
네. 아,
어, 그냥 그렇게 올려놔도 어.
예쁘다. <laughs>
매물처리 만 원 주고 있어. 우리 저 어저께 사줘야 되겠는데요.
오늘 아침 다섯 시까지 술을 먹었는데
오늘을 위해서 올버즈에서, 올버즈 코리아도 아니고 올버즈 본사에서 오. 이거를 오. 바로 바로 그냥 신고 가게 해드립니다.
내 팔로워를 잘 찾아봐. 하나씩 개조해봐, 벌이야.
그리고 아이디도 이름인데.
아, 그래요? 아, 그럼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금방 금방 찾을게요. What's up, man?
What's good, dog? You like the booth, man? We like the booth. Y'all got a lot of fancy hats and stuff.
그런 게 너무 재밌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You become a Foot Locker employee now? What happened?
He sent me here.
Oh, for real? <laughs> Oh, okay, got you, got you.
Grant sent me here.
Just making sure, man. Checking where your loyalty's at, you know what I'm saying? Like, where you? Oh, shit. <laughs> What's good?
Oh sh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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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
What's good, dog? Friends and family only? Oh, this mine, though. <laughs> 누구 거야?
아, 한번 보여줘요?
형님.
진짜 쓸데없는데.
오, 뭐야.
후드.
오.
네, 형님 거.
아이폰 프로입니다, 여러분. 오, 멋있다, 멋있다. <laughs> 주지 말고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내 형님한테 이거 그냥 드려야 될 것 같다 그랬는데 나왔는데 씨, 너무 좋은 거야.
어.
저희 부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박수!
박수!
Let's go!
저희 경품 일단 이게 저희가 랜덤으로 돌릴 거고요. 이제 타임마다 이제 바뀔 건데요.
어?
나 빵인데?
Oh shit, my boy. Goddamn. <laughs>
할만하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앞으로 나와주세요.
Woo! Oh wait, yo. He's got a certain vibe to him though. I feel like he plays some basketball. Okay, okay. Damn. Nice try, nice try. Make it in one shot. Ooh. What do you mean? You gotta jump around, my guy. Air ball. Ooh.
박스 보시면 대충 다 아실 거라고 믿고요. 저희가 나눠드리는 제품들은 스니커하우스 이 인스타그램 가보시면은 어떤 제품 나눠드리는지 나와 있어요. 그거 보시고 만약에 원하시는 게 있다 그러면은 그 타이밍 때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 드릴게요.
Oh. This king. No, you don't. Oh, yeah, right. Chip staff working hard. Yo, Sam, you ugly. Okay. <laughs> Yes, sir! Let's go! Yeah, yeah. Yes, sir. <laughs> Hey, yo, it smells good, my boy. It smells good, my boy. <laughs> Yo, what's good? What's good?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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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들 지금
뭐야, 맥주 캔 쪽 열고 열어놓고 그다음에 바로
성함이랑 연락처 한번.
Hey, yo, Wadi, where's the sausage? Where's the sausage, dog? Where's the sausage? <laughs> Oh, yes, sir.
결제는 카드 결제.
사십이에요, 사십.
All right, what's good? We are here at T R P T, twentieth Century Boys. Just wanted to ask y'all, uh, what are y'all selling here? What's what's good? What's good?
아, 이런 bootleg 티셔츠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 뒤집어져 있네요.
Yeah, we got Biggie Smalls. Okay, Rodman, yes sir.
Biggie Smalls, 마이클 조던, 버질.
Okay.
I got the college dropout. Oh yeah, I've been peeping this on the Instagram. Yeah, it's sick. It's sick.
그
What is y'all?
너무 거창한데
그때는 구십 년대가 이십 세기니까 구십 년대 온
Oh, look at the heat.
이제 신발 붐이 시작됐을 때부터 이제 취급되는 모든 street, 뭐 streetwear나 뭐 액세서리, 그다음
그런 rare한 신발. 뭐 culture
Yeah.
신발 이런 거를 그대로 계속 이어져서 왜 그러냐면 예.
그런 문화를 계속 이어가는 그런 이런 옛날 신발들도 갖고 오고,
뭐 최근 신발도 있고
Yeah.
그리고 이제는 최근에는 이제 옷 같은 것도 같이 콜라보를 해서 만들어내고 뭐 이런 식으로.
예, 이거 사이즈 몇 가지 나와요?
쓰리엑스 라지까지
쓰리 X large 하나만 주세요.
정확하시네 역시. 안 쓸 것 같은데 너무 멋있어요.
뭐 산 거예요?
일단 egg lettuce 사고 스택하우스 패키지 하나 사고.
네. 네, 네.
패키지는 당연히 사야 되니까.
일단 다 사야지. 무조건 사야죠.
아, 네.
<laughs>
몸무게가 거의 팔십. 날씬하시네. 제가 날씬하다고? 제가 이렇게 나왔는데? 네, 지금 거의 구십 킬로그램 가까이 가는데.
Ooh, you're so sexy. Ooh. <laughs> These are crazy though. Y'all need to look at this shit.
코인 지갑이요? 일본에서 이제 동전 많이 쓰잖아요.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사실 제가 다니는 교회 이름이 수박교회여가지고 그냥 수박이라고 쓰긴 했는데, 일단 제가 네이밍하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수박 너무 쉽잖아요.
아, 네, 맞아요.
예, 예, 모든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아, 그 빈티지샵 이름 뭐였지?
잘 기억하고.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없어요.
네, 네.
한 번 들으면 다 기억하고.
<laughs>
약간 저희가 또 아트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painting 들어가 있는 게 되게 unique한 거라고 생각해서 이거 좀 가져 나왔고, 그리고 이거 이제 사실은 이것도 완전히 뭐 그런 소위 말하는 hype 그런 건 아니고 이제 호비, 예, 코-, 그 이것도 이건 완전 농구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정말 농구화 신었을 때 진짜 이거 신고 농구하면 정말 멋있는 신발이라고 해서 제가 좀 추천, 네, 신발이고, 이거는 사실은 이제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을 조금 새, 새 거고 그런 건데, 그래도 제가 좀 이거 진지한 또 collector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건 디스플레이 하고, 정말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꺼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음. Yeah, basketball shoes. Yeah. It's really out there, yeah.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신발 문화에 생긴 가장 큰 또 시작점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이제 시카고, Bred, 그리고 로얄 이렇게 세 개 다 팔십팔 호 조던.
아, 아, 이거 세 개 다 팔십오.
예, 이것도 실착하려고 네.
That's crazy. 어, 진짜 여기. 이거 얼마 팔아요? 아니면 collection, not for sale.
아, 이건 not for sale로. 네, 그냥 사실은 약간 스닉 제가 이제 허유진 대표님이 한다고 했을 때 뭔가 문화를 나누는 곳이라고 해서 약간 전시 개념으로 예, 와서 정말 팔 호 조던을 알아보시고 또 궁금하신 분한테 제가 보여드리고 하는 게 또 이번 축제에 제가 또 아마추어 같은 사람이 와서 그래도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해서 또 가지고 나왔어요.
아. 음, 음. 아, 맞네요. 예. 네. 음. 음. 보여주고 싶어서 가져온 거예요.
네, 네.
<laughs> Yo, I appreciate your time, man. Much love, bro.
Thank you, my man.
Yes, sir. Yes, sir.
I appreciate it.
Be easy, man.
Shout out to Moon.
<laughs> Yeah.
Shout out to Moon. Shout out to the Chips family.
Appreciate it.
Shout out to the Stackhouse family. Always showing me love whenever um, I'm here in Korea and doing it really big for the sneaker culture here.
Yo, we love that.
Um, bringing, educating people and giving people some, a new outlet and introducing brands and introducing people who are contributors to the cultures, because this is this is the most important thing we got, if anything else.
Culture.
You know, you know, we always talk about how the culture doesn't have any soul anymore.
Yeah.
These are the people that are preserving it every single day and coming out here and representing and making sure that people are informed and educated on what's going on in the, in the world.
Hey, yo, we trying, man. We trying to keep it staying alive, bro.
So shout out to Moon for being on the vision. Shout out to Grant for throwing an awesome event as always.
<laughs>
Shout out to all the brands that showed up.
As always, right? <laughs>
Shout out to Foot Locker Korea. Shout out to Reshoevn8r. Shout out to Shuvi Shout out to shout out to Aglet.
Yo, shit, there's so much love to go out, man. So much love to go out.
Shout out to all the brands out here that showed up.
Yes, sir.
Shout out to Vandy the Pink, who just recently did a collaboration with the Hundreds.
<laughs> Yeah. Oh shit, for real. I didn't even I didn't peep that shit out.
Um, shout out to shout out to shout out to shout out to you know shout out to um, shout out to Bobby Kim.
Yo, shout out to Bobby.
You know, shout out to Bobby Kim for staying relevant.
<laughs> Yeah.
You know, you know, shout out to Bobby Kim always believing in his believing in his believing in his people and his culture, and always promoting them to other facets of life.
I'm fucking weak. Yes, sir. Yeah, yeah.
So,
Hey, yo, who we got? Who else do we got? Shout out. Hey, yo, shout out to my high school librarian.
그러니까 처음에는 에어 조던이다. 무조건 돈이 되는 거로 생각한 거야. 근데 사실은 그게 뭐 매니아층에서 인기가 좋은 뭐 소위 말하는 근본 있는 칼라라든지 뭐 어떤 뭐 이야기가 있는 뭐 모델이라든지 그런 게 있었는데.
와, 잘 어울려.
어, 어떤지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어, 안 신은 것 같은.
아, 아니, 조금 솔직해 주셔도 돼요.
박스는 되게.
사이즈는 근데 뭐 똑같으니까. 조금만 더 세게, 조금만 더. 아, 아쉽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친구분인 것 같은데 혹시 뭐 그런 거 없나요? 뭐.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한 번에. 네? 사진이요? 사진 같이 한번 찍을까요?
갑시다. 준비되시면 편하게 서주세요. 어, 멍멍이가 들었네요. 멍멍이도 할래?
왠지.
오케이. 자, 과연 기회를 안
난 얼음처럼 차가운 사람이지만 누가 줄게 널 위해 위에 영영 뚜껑 쌓 올려 모에 찬동 Taste the money yo, taste the money yum yum Hundred million one 일억 원 Put your ones up.
수백 수천 번의 발을 맞춰 서서 한 곳씩 천천히 앞으로 힘차게 걸어. 끝이 안 보이는 기나긴 줄을 지어 진군하는 지평선 너머 목적지여 규칙적 보폭 속 일정한 리듬을 이룬.
Hey.
Ambition, ambition, 내 동맥에 흐르는 피의 성분. 에이, 나 에이케이 에이티투가 난 대표의 한국. 에이, 작년엔 비기 워너비였지만 올해 저겼지. 다 듣고 나누 계산되는 반응 나도 we so damn good.
그 가장 기다렸던 시간이고 이것 때문에 오신 분들도 당연히 있을 거고, 예, 그리고 딴 데 가셨다 다시 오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경품은 칩스랑 이제 풀라커 코리아에서 지원해줬어요. 근데 풀라커에서 오늘 한 삼십 개 나갔나? 예, 삼십 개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 예, 정말 여러분들 농구 너무 잘하셔서 그 청바지 오늘 입장한 팀 중에 지디디엔이라는 국내 데님 브랜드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데님을 좀 드리고 싶다고.
Oh.
전화번호, 아, 네, 축하드립니다. 땀 흘리면서 찍어주신 우리, 어, 파워파워 팀.
Let's go, baby. <laughs> 네, 생겼습니다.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Oh.
구사칠공육일 구사칠공육일
Oh, wait. Peter! Ain't no way. <laughs>
와, 이분이 스타엑스에서 어, 오신 분인데 당첨이 됐네요. Congratulations, Peter. Thank you. Not your size?
You know what's my size?
Oh, ten and a half. You lost your chance for those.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 없으면은 재추첨할게요. 네. 구공삼공이삼 구사칠공사칠 없으시죠? 자, 재추첨할게요.
오.
지쳐서 막 한두 명씩 그냥 가시는 거 아니에요? 가실 것 같은데 그냥? 구공삼공팔삼 재추첨할게요. 구공구공일사.
Let's go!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게 사이즈가 본인 사이즈가 혹시 맞으신가요?
어, 아니, 제 사이즈는 아니에요.
제가 추천할까요, 그럼?
아, 아니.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날 행사가 굉장히 이렇게 안전하고 어, 이렇게 행복한 분위기로 잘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그 다음날 스니커하우스 둘째 날에 <laughs> 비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비가 안 오길 굉장히 바랬어요. 굉장히 바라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했는데 어, 비가 내렸어요. 비가 내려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야외에 있던 이제 텐트 vendor들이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영업을 하게 되었고, 악조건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vendor들 그리고 이제 와주신 방문객들의 뭔가 그런 참여 그리고 협조 덕분에 무사히 이제 행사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비가 막 계속 엄청 많이 와서 다들 정말 너무 고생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고 어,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어, 저희를 찾아와 주신 모든 방문객들 그리고 vendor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일요일날 좀 비만 안 왔으면은 좀 베스트였을 텐데 뭔가 좀, 좀 아쉬웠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제 오시려고 했던 분들도 많이 못 오셨고, 그리고 우리가 진행하려고 했던 그런 컨텐츠들도 어, 진행 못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것들이 좀, 좀 아쉬웠다. 근데 뭐 항상 아쉬워야 또 다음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좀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 그래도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잘 마무리가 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풀라커에서 거의 뭐 오십 조 가까이 신발들을 지원을 해 주셨었는데, 근데 첫날 한 삼십 개 정도가 나갔어요. 삼십 개 정도가 나가고 이제 나머지, 나머지 신발들을 저희 이제 칩스에 가지고 왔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이제 풀라커 코리아 분들에게 이제 여쭤봤더니 어찌됐든 스니커하우스 행사를 위한 경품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 어, 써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이로그 올리면서 이제 스니커하우스에 관련된 설문조사라고 해야 되나? 후기 이벤트, 네, 후기 이벤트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뭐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어, 구글 설문지로 들어가 주셔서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이제 추가해 놨는데, 이제 행사는 어땠고, 이제 찾아오는데 어땠고, 그리고 어떤 컨텐츠들이 추가가 됐으면 좋겠고, 어떤 점들이 좀 아쉬웠고, 그리고 앞으로 그 스니커하우스에게 바라는 점, 뭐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성심성의껏 작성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다 읽어보고 어, 정말 잘 써주신 분들, 저희에게 좋은 피드백을 주신 분들에게 어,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조건 뭐 좋은 말만 했다 해서 그게 좋은 피드백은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때 뭐 좀 불편했던 것들, 어, 좀 아쉬웠던 것들, 추가가 돼야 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적어주세요. 디테일하게 적어주시고, 정말 이 행사, 행사와 이 문화의 발전을 위해 여러분들이, 어, 글을 써주시면 그분들을 뽑아서, 어, 저희가, 어, 이 경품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좀 볼게요.
뭐 모두 다 새 제품이고 당연히 풋락커에서 왔으니까. 이백팔십 사이즈 업템포, 뉴발란스 이백팔십 사이즈, 약간 레이커스 컬러네요. 자, 동일한 제품 이백칠십 사이즈, 이 르브론 나인틴입니다. 이백칠십오 사이즈. 포럼이 몇 쪽 있는데, 어, 요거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빈티지, 이게 custom이 아니고 진, 진짜 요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빈티지, 옛날 빈티지 느낌으로. 아, 이백오십오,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요렇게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국내 street 브랜드인데, 어, 이렇게 뭔가 street 기반의 그런 뭔가 아트, 지금 이 street scene에 있는 뭔가 그런 플레이어들, 뭐 디렉터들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뭔가 아트를 이제 의류나 이제 여러 가지 굿즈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표현을 한, 하고 있는 뭐 그런 브랜드입니다. 어, 요거 원단도 좋고 입어봤는데 fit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오버사이즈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요거를 또 선물을 해주셨고, 어, 이제 스니커하우스 경품으로 써주세요 라고 정말 감사하게도 보내주셨습니다. 요거 수량을 좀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것도 다 경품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꼭 시간 내주셔서 이벤트, 어, 저희 스니커하우스 후기 피드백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고, 저희가 일주일 동안만 진행을 할 예정이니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참고하셔서, 어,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좀 늦어진 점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 또 좀 영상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요. 이제 브이로그도 그렇고 이제 리뷰들도 굉장히 많이 밀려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산 신발이지만 리뷰를 못해서 아직도 못 신고 있는 그런 신발들이 좀 있습니다. 좀 열심히 움직여서 여러분들에게, 어, 영상 더 많은 컨텐츠들로, 어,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스택하우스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칩스는 오늘 금요일 정상 영업을 하고 지금 기다리신 분들도 밖에 계신데, 그리고 내일, 내일만 이제 칩스 이태원이 닫고 제가 한남동으로 내려갑니다. 한남동 이태원 그 주소로 오셔서 냄새 맡으시고 찾아와 주시면 저희와 함께 일 주년 파티를 즐겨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일요일은 이곳 칩스 이태원에서 정상 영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참고하셔서, 어, 시간 되시면은 꼭 놀러와 주시고, 우리 일 주년 축하해 주시고, 할로윈도 이태원에서 같이 즐겨주시면, 어, 좋을 것 같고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 이십 분 넘어간 것 같은데요.